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매직전 반값매매TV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역세권 입지의 시내권 유일 대학가 상권을 동반 형성하고 있는 쌍용동 만세대 아파트 밀집단지 부근 나사렛대학교 앞 먹자골목단지 메인상권 이 차선 도로변 코너에 위치한 꼬마상가주택 건물이 감정가 이하 저평가된 금액의 급처분 매물로 나왔다고 해서 소개하러 나왔습니다. 지금 촬영 나와 있는 장소는 쾌적한 주거 환경 및 안정감 있는 도시미관과 활성화된 상권 등 부동산 가치평가의 기준이 되는 주요 요건들로 겸비하고 있는 인구 밀집도가 가장 높은 쌍용동 월봉지구 만세대 아파트 밀집단지 부근 나사렛대학교 앞 먹자골목단지 메인상권 이 차선 도로변 코너에 위치한 꼬마상가주택 건물 앞에 나와 있는데요. 방금 영상을 통해 시청하고 계신 바로 이 꼬마상가주택 건물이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입니다. 먼저 꼬마상가주택 건물에 대한 건축개요 및 기본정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꼬마상가주택 건물의 소재지는 천안시 서북구 쌍용동 월봉지구 만세대 아파트 밀집단지 부근 나사렛대학교 앞 먹자골목단지 메인상권 이 차선 도로변 코너에 위치해 있고요. 용도지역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대지면적 오십오 평, 건물 연면적 구십오 평, 일 층에서 삼 층까지 상가 세 개 점포와 다가구주택 투룸 두 가구, 쓰리룸 한 가구로 구성된 꼬마상가주택 건물입니다. 꼬마상가주택 건물이 건축연도는 천구백구십구 년도의 건물이지만 건물 관리가 워낙 잘 되어 아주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꼬마상가주택 건물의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시멘트 벽돌 구조로 되어 있고 외벽은 대리석으로 건축 시공 마감한 상태입니다. 꼬마상가주택 건물의 주용도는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소매점 용도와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용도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꼬마상가주택 건물의 주차 대수는 자주식 오 개 주차 세 대 주차 가능한 상태이고요. 꼬마상가주택 건물의 방향은 건물 전면부 및 주출입구 기준 북향구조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꼬마상가주택 건물에 대한 각 층별 건축 면적, 용도, 구조, 건물 상태 등 상가주택 건물 관련 세부 정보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층은 공사면적 삼십 평 규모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소매점 용도로 되어 있고 현재는 상가 세 개 점포로 분리하여 임대 중인 상태이고요. 이 층은 공사면적 삼십삼 평 규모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용도로 되어 있고 현재는 다가구주택 투룸 두 가구로 구성 모두 임대 중인 상태입니다.
삼 층은 공사 면적 삼십삼 평 규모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용도로 되어 있고 현재는 다가구주택 쓰리룸 복층형 구조 한 가구로 구성 임대 중인 상태입니다. 다음은 꼬마상가주택 건물에 대한 각층 호실별 임대업종 및 내역, 임대수익 등 상가주택 건물 관련 임대 현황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층은 공사 면적 삼십 평 규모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소매점 용도로 되어 있고 현재는 상가 세 개 점포로 분리하여 백일 호는 음식점으로 보증금 천만 원에 월 임대료 칠십만 원, 부가세 별도로 임대를 받고 있고 백이 호는 미용실로 보증금 천만 원에 월 임대료 칠십만 원, 부가세 별도로 임대료를 받고 있으며 백삼 호는 소매점으로 보증금 천에 월 임대료 칠십만 원, 부가세 별도로 임대를 받고 있는 상태인데 최근 계약기간 만료 전에 퇴실하여 보증금에서 월 임대료를 공제하고 있는 상황이며 현재 임대를 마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층은 공사면적 삼십삼 평 규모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용도로 되어 있고 현재는 다가구주택 투룸 두 가구로 구성, 이백일 호는 투룸으로 보증금 칠천만 원 전세로 되어 있고 이백이 호는 투룸으로 보증금 천만 원에 월임대료 삼십만 원 받고 있는 상태이고요. 투룸인 경우에는 일반적인 임대 시세는 보증금 오백에 월임대료 오십오만 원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삼 층은 공사면적 삼십삼 평 규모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용도로 되어 있고 현재는 다가구주택 쓰리룸 복층형 한 가구로 구성된 상태로 보증금 천만 원에 월임대료 오십사만 원 받고 저렴하게 임대를 놓고 있는 상황으로 쓰리룸인 경우에는 일반적인 임대 시세는 보증금 이천에 월임대료 팔십만 원 이상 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꼬마상가주택 건물이 현재 총보증금은 일억 이천만 원, 월세는 이백구십사만 원, 상가는 부가세 별도로 받고 있고요. 다만 전세를 월세로 전환하고 임대료 일부 조정 시 월임대료는 사백만 원까지 충분히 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꼬마상가주택 건물에 대한 대출금은 이억 육천 가능하고 단 매수자 신용도 소득증명에 따라 대출 금액 금리 변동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가장 중요한 관심사항인 꼬마상가주택 건물에 대한 매매 금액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꼬마상가주택 건물의 매매가는 육억 칠천만 원입니다. 꼬마상가주택 건물이 위치한 장소는 쌍용동 월봉지구 만세대 아파트 밀집단지와 대학가 상권이 동반 조성된 먹자골목단지에 위치한 건물이며 토지가격이 고가로 형성된 지역으로 토지가격과 건축비 감안 계산해 보시면 시세 대비 비교적 저렴하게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임대 수익률 또한 상당히 괜찮은 건물로 임대사업자분들한테 정말 적합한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꼬마상가주택 건물에 대한 실투자금은 매매가 육억 칠천만 원에서 보증금 일억 이천만 원과 대출금 이억 육천만 원 공제하면 실투자금 이억 구천만 원만 있으시면 인수가 가능한 매물입니다.
다음은 꼬마상가주택 건물 주변 배후 상권에 대한 상권 분석 및 투자가치 분석을 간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해당 꼬마상가주택 건물이 위치하고 있는 장소는 쌍용 전철역으로부터 도보로 약 팔 분 소요거리, 역세권 직주 근접 장소로 도보 이동이 가능한 교통환경을 구축하고 있어 대중교통을 이용한 이동이 편리한 장소이며, 쌍용동 월봉지구 만세대 아파트 밀집단지 부근 상업, 주거, 교육시설 인프라 등의 생활 밀접형 편의시설들이 주변 상권을 형성하고 있는 나사렛대학교 앞 먹자골목 메인상권 이 차선 도로변 코너에 위치한 상가주택 건물이고요. 상가주택 건물 바로 앞쪽 방향으로 대형 쇼핑몰을 비롯 의료시설, 교육시설, 관공서 등이 배치되어 있어 이들 시설 이용이 아주 수월한 위치이며, 천안의 최고 신흥상권으로 평가받고 있는 신불당동과 아산 신도시 지역들과도 경계를 이루고 있는 신도시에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이들 지역들과의 생활권 공유를 통한 아주 밀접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천안의 대표적인 지역입니다. 특히 쌍용동 지역은 삼 개 권역별로 나누어져 쌍용 일 동 지역은 상업시설과 먹자 상권 위주로 상권을 형성하고 있고, 해당 꼬마상가주택 건물이 속한 쌍용 이 동은 상업, 주거, 교육, 교통, 의료시설 등으로 상권을 형성, 주거환경에 적합한 요소들로 구성된 대표적인 주거 밀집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쌍용 삼 동은 주거와 학원가들이 밀집된 교육시설들이 구성된 지역입니다. 또한 꼬마상가주택 건물이 위치한 쌍용동 지역은 삼성과 다수의 중소기업들이 입주해 있는 아산 탕정 산업클러스터와 근접한 지역으로 이 지역과 연계된 광역 도로망이 잘 구축되어 출퇴근이 편리하기 때문에 쌍용동 지역에 많은 거주층을 형성하고 있으며, 이러한 영향들로 유동인구가 풍부하고 대학교 상권까지 동반 조성되어 상가를 비롯 주거용 시설들에 대한 공실이 비교적 적은 장소로 임대사업을 위한 장소로는 최적의 요건을 갖췄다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신흥도시들과 상호 교류를 통한 호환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어 토지 및 건물 가치에도 많은 영향을 미침에 따라 지속적인 토지가격 상승세가 유지되고 있는 지역이라고 생각합니다. 꼬마상가주택 건물은 대규모 아파트 밀집단지와 대학 가 상권을 형성하고 있는 먹자골목단지 메인 상권 이 차선 도로변 코너에 위치한 건물로 임대 수익률도 투자 대비 상당히 괜찮은 편이고 임대 관리도 비교적 수월하기 때문에 노후 대책용 임대사업 용도로 가장 적합한 매물이라고 생각하고요. 특히 소액 투자금으로 인수할 수 있는 측면에서 미래의 투자 가치 매물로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임대사업을 위한 매물로는 공실 발생률이 거의 없는 장소에 위치한 건물이어만이 완벽한 투자 매물이라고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매물들 찾기란 쉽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신중한 선택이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꼬마 상가주택 건물에 대한 기본 정보를 비롯 상가주택 건물 관련 세부 정보, 건물 주변 상권 분석 및 투자가치 분석, 임대현황, 매매가 등 상가주택 건물 관련 전반적인 모든 세부 정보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다음은 상가주택 건물 내부로 이동하여 건물 내부 면적, 용도, 구조, 건물 상태 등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꼬마 상가주택 건물에 대한 주차장을 살펴보시면 상가주택 건물 좌측 방향에 자주식 오 개 주차 세 대 주차 가능하도록 주차장 시설이 확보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일 층은 공사 면적 삼십 평 규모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소매점 용도로 현재 되어 있지만 상가 세 칸으로 분리하여 소매점, 미용실, 음식점으로 임대 중인 상태입니다. 해당 꼬마 상가주택 건물의 출입구는 건물 뒤쪽 주차장 안쪽으로 배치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자, 건물 내부로 진입하겠습니다. 방금 상가주택 건물 내부로 들어와 영상을 통해 내부 모습을 살펴보고 계신데요. 내부 벽면 도색 작업을 한 지가 오래되어 도색 작업은 한번 실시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계단 통로 상태는 아주 양호한 상태입니다. 이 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 층에 올라왔는데요. 계단 통로를 기준으로 좌측 방향에 투룸 두 가구가 배치되어 있는 구조이고요. 이 층은 공사면적 삼십삼 평 규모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용도로 되어 있고 현재는 다가구주택 투룸 두 가구로 구성, 임대 중인 상태입니다.
삼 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영상을 통해 보시면 이 층과 삼 층 중간 계단 통로에 철제문으로 된 출입구가 설치되어 있는 구조이고요. 삼 층은 세입자가 거주하는 관계로 출입문이 잠겨진 상태라 더 이상 올라갈 수 없습니다. 삼 층은 공사면적 삼십삼 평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용도로 되어 있고요. 현재는 다가구주택 쓰리룸 복층형 구조 한 가구로 구성되어 임대 중인 상태입니다. 꼬마 상가주택 건물의 옥상은 삼 층 주택이 복층형 구조로 되어 있어 옥상 면적이 비교적 좁은 관계로 테라스로 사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옥상은 삼 층 주택 내부를 통해 올라갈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다고 하고요. 삼 층은 세입자가 거주하고 있어 차량이 어렵다고 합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꼬마 상가주택 건물 내외관 모습을 비롯 상가주택 건물 관련 전반적인 모든 세부 정보에 대해 설명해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상가주택 건물에 대한 특징 몇 가지만 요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쌍용동 월봉지구 만세대 아파트 밀집단지 부근 나사렛대학교 앞 먹자 메인상권 이 차선 도로변 코너에 위치한 상가주택 건물이라는 점이고요. 두 번째로는 역세권과 대학가가 동반 상권을 조성하고 있는 지역으로 유동인구가 풍부하고 임대 수요층도 많아 공실에 대한 부담감이 없는 지역이라는 점. 세 번째로는 소액 투자금으로 인수 가능하고 임대 고수익이 기대되는 매물이라는 점. 네 번째로는 산업 클러스터가 직주 근접한 장소로 출퇴근이 가능하여 주거 수요층 인구가 증가한다는 점. 다섯 번째로는 상가주택 건물로부터 도보로 이 분 소유거리 대형 쇼핑몰, 교육시설, 의료시설, 관공서 등 생활밀접형 편의시설들이 조성되어 시설 이용이 수월한 최고의 주거환경을 구축하고 있다는 점. 여섯 번째로는 쌍용 전철역으로부터 도보로 약 팔 분 소유거리 위치, 수도권 및 타 지역으로의 대중교통을 이용한 이동이 편리한 지역이라는 점. 일곱 번째로는 신불당동 및 아산 신도시 지역과 경계를 이루고 있어 생활권을 공유할 뿐만 아니라 이들 지역과의 사통팔달 광역 교통망이 잘 구축되어 있고 도로망 확장에 따른 이동과 물류운송이 편리하다는 점 등이 꼬마 상가주택 건물의 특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까지 꼬마 상가주택 건물에 대한 전반적인 모든 세부 정보에 대해 살펴봤고요. 상가주택 건물 관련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영상 자막에 있는 유흥공인중개사 사무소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꼬마 상가주택 건물에 대한 모든 세부 정보에 대한 자료들을 신속하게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